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고지방 다이어트의 감량 효과입니다. 아, 고지방 다이어트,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입니다. 아, 삼 대 영양소가 있죠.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입니다. 이 중에서 이제 지방을 높이고 탄수화물을 줄이자. 이게 이제 고지방 다이어트입니다. 아, 대개 이제 이런 그 새로운 다이어트법을 소개할 때는요, 반드시 사례와 연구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사례와 <laughs> 연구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건 이제 지상에서 많이 발표가 됐기 때문에 이미 들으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세 명의 의사입니다. 아, 가정의학과 의사, 외과 의사, 안과 의사. 네, 가정의학과 의사는 아, 하루에 한 끼는 반드시 삼겹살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밥은 하루 합쳐서 반 공기. 이걸 육 년 동안 했어요. 육 년 동안. 아, 그래서 제일 많이 뺐을 때가 십삼 킬로그램. 아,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 식단을 시작하기 전에 비해서 오 킬로그램 정도의 감량된 상태로 그대로 살고 있는 거죠. 아, 외과 의사는요, 정말 고기 위주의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아, 이 개월 만에 십오 킬로그램를 뺐다고 합니다. 안과 의사는 어떻게 하셨냐면은요, 햄버거 있잖아요. 그 햄버거에서 빵을 뺐어요. 네, 빵을 빼고 그 이제 고기 부분을 패티라고 합니다. 그 패티만 먹은 거죠. 이렇게 해서 사 개월 만에 십삼 점 오 킬로그램를 뺐다고 합니다. 아, 연구 결과, 이런 연구 결과가 있죠. 이건 이제 우리나라는 아니고요. 아, 미국의 연구 결과입니다. 백오십 명을, 연구는 다 이렇게 합니다. 백오십 명을 갖다가 무작위로, 예, 둘로 나눈 거죠. 그래서 한쪽에는 고지방식, 다른 쪽에는 저지방식, 그러니까 고지방식, 저탄수화물 이렇게 되는 거고요. 한쪽에는 저지방, 고탄수화물. 그런데 여기서 정의한 고지방은 지방이, 에, 전체 식사량의 사십 퍼센트 이상, 저지방은 전체 식사량의 삼십 퍼센트 미만, 이렇게 정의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식사, 이 식단을 일 년을 식사를 하게 만들었어요. 일 년 동안. 네, 그랬더니 결과가 고지방식으로 한, 한 군은 아, 평균 오 점 삼 킬로그램가 감량됐고요. 저지방식을 한 군은 평균 일 점 팔 킬로그램가 아, 감량됐다는 결과였습니다. 어떠세요? 이 사례와 연구만 보면은 귀가 솔깃해지시죠? 아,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의 이론.
이게 어떤 이론이냐? 네, 반드시 이제 이론이 따라옵니다. 어떤 이론이냐면은, 아, 에너지원으로서 이제 보통 우리들은, 음, 탄수화물이 주된 에너지원이 됩니다. 그 탄수화물 중에서도 포도당이 주된 에너지원이 되죠. 제가 뭐 말을 한다든지 제가 이렇게 움직인다든지 손을, 에, 동작을 한다든지 전부 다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 에너지원이 바로 포도당이죠. 근데 그거를, 아, 지방으로 대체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아, 탄수화물을 갖다가 줄여야만 되거든요. 그러니까 탄수화물 줄이기가 먼저입니다. 탄수화물 갖다가 극도로 줄이면은 이제 다른 데서 에너지원을 찾잖아요. 그게 이제 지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방은 마음대로, 탄수화물은 줄이고 지방은 마음대로. 이제 이게 이제 이론인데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는데, 아, 지방이 이제 혈액을 돌아다니면서 뭘로 바뀌냐면은 케톤이라는 걸 바뀌어요. 네, 실제로 에너지원은 지방 그 자체라기보다는 그것의 대사물질인 케톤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이제 케톤을 사용하면은 몸에 있는 지방을 더 잘 갖다 쓴다. 그래서 체지방을 감소시킨다는 게 이제 이론입니다. 또 한 가지 이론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탄수화물을 덜 먹으니 이제 탄수화물이, 에, 혈액 속에 많, 높아지잖아요. 그러면 우리 췌장에서, 아, 인슐린을 분비를 합니다. 네, 인슐린이 그 높아진 탄수화물을 갖다가, 아, 지방으로 변환을 시켜요. 그래서 몸 안에 축적을 시키죠. 이게 이제 인슐린의 역할인데 그 분비가 줄어드니까, 네, 몸 안에 축적되는 지방을 줄일 수 있다. 이게 이제 이론이 됩니다. 결국은요, 우리가 이제 지방이 나쁘다 이렇게 이제 많이 들어왔잖아요. 네, 이 이론에 따르면은 나쁜 건 지방이 아니고 탄수화물이다, 이런 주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고지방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느냐? 네, 이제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섭취하는 영양소가 이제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여기서 이제 탄수화물의 섭취를 확 줄이는 겁니다. 오 내지 십 퍼센트로 네, 확 줄이죠. 대신 지방을 확 늘립니다. 칠십 내지 칠십오 퍼센트. 그럼 이제 나머지가 단백질이 되는 거죠. 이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 네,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줄이는데요. 뭐 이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흰쌀밥 먹지 말라, 뭐 흰 밀가루 먹지 말라. 그래서 이제 밥, 뭐 빵, 뭐 피자, 아, 라면 이런 거 이제 최선으로 먹는 거죠. 반면에요, 지방은 아무런 제한이 없어요. 네, 그동안 이제 고기를 먹을 때 우리가 이제 비계를 막 떼어서 먹었잖아요. 이렇게 잘라가지고요. 네, 그런 거 없다는 거죠. 그냥 다 먹는 겁니다. 네, 비계 떼지 말고. 두 번째, 이제 기름으로 된 것도 이제 마음대로 먹는 겁니다. 뭐, 아, 보통 이제 올리브유가 좋다. 근데 올리브유뿐만이 아니고요. 뭐, 예를 들면 코코넛유, 뭐, 어떤 기름도 마음껏 먹는 거죠. 또 지방이 많이 든 이제 식품이 있어요. 버터, 치즈, 이것도 마음 놓고 먹는 거고요. 아, 이 식물 중에는요, 아, 견과류, 네, 그 다음에 씨앗, 이, 이 안에는 이제 지방이 많거든요. 이것도 또 마음대로 먹는 거고요. 채소 중에는 아보카도가 있습니다. 아보카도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참 고소하거든요. 이 고소한 맛이 무슨 맛이냐면은 지방 맛입니다. 즉 아보카도에는 지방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또 마음대로. 네, 이렇게 탄수화물은 최대로 줄이고 지방은 마음대로 먹는 게 이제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인데요. 그래도 이제 채소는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채소를 많이 먹어라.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쌈이 되겠죠. 삼겹살에 쌈, 뭐 뭐에 쌈, 이렇게 해서 아, 채소와 또 나물로 먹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채소를 많이 먹는다. 이게 이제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의 방법입니다. 어떻습니까? 사례도 솔깃하고 이론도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실제로 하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네, 이게 이제 진짜 의문점입니다. 실제로 한 백 명이 시작을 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그대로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를 백 명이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삼 일 넘어가면은 벌써 삼 일 정도는 그래도 합니다. 삼 일 넘어가면은요, 뭐 쉽게 말하면 탈락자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네, 그대로 못 지켜요. 그래서 점점 점점 탈락자가 늘어가지고 일 개월 지나잖아요. 정말 극소수만 남습니다. 네, 그 극소수는 누구냐? 근데 그분들이 이제 사례가 되는 거죠. 네, 일 개월 지나면은 그 일 개월 이상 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될까요? 네, 한번 해보세요. 이게 안 그런가? 네. 첫째 이유는요, 이제 처음엔 맛있어요. 예, 정말 삼겹살도 맛있고 패티도 맛있고 다 맛있는데, 예, 맛있는데 삼 일만 지나보면은 이게 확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전에 먹었던 음식이 자꾸 생각이 나고 그걸 먹고 싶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가 삼겹살 먹으면은 반드시 뭘 먹어요? 냉면 먹잖아요. 네, <laughs> 냉면을 꼭 먹고 싶어요. 고기 먹고 나서 뭐 먹어요? 네, 밥이나 또는 누른밥에다가 된장찌개에서 딱 먹어요. 요거가 너무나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할 수가 없어요. 그 생각이 나니까 벌써 거기에 한 술이 들어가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탈락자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요. 네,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각종 증세가 생겨요. 네, 뭐 여러 가지 증세가 생겨요. 뭐 머리 아프기도 하고 배가 뒤틀리기도 하고 설사가 나오기도 하고 무름변이 나오기도 하고 뭔가가 하여튼 이게 정신이 집중이 안 되기도 하고 증세가 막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요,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갖다가 딱 한 입 먹잖아요. 그럼 또 희한하게요, 그 증세가 씻은 듯이 사라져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석이 돼요, 이게? 아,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안 먹으니까, 이전의 음식을 안 먹으니까 이런 증세가 <laughs> 나타나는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또 다시 되돌아가고요.
네, 근본지, 근본적인 이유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요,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가요, 한국인의 평균 식사하고는 전혀 안 맞습니다. 네, 한국인의 평균 식사는 어떻게 되냐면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비, 비율이 현재 이천십칠 년 현재입니다. 육십오 대 이십 대 십오입니다. 그러니까 탄수화물 육십오, 아, 지방 이십, 그리고 아, 단백질이 십오가 되는 거죠. 네, 그걸 갖다가 갑자기 탄수화물을 갖다가 오 내지 십, 지방을 칠십. 이게 이제 거의 불가능한 거죠. 네, 이렇게 해보, 해보세요. 며칠이나 하실 수 있나. 그러니까 우리의 식성에, 기-, 어, 그동안 오랫동안 해온 식성에 전혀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도, 어, 고기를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고기를 주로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분조차도, 아, 지방 섭취량이 삼십 퍼센트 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물며요, 사십 퍼센트는 더더욱 어려운 거죠. 아, 제가 아까 이천십칠 년 평균이라고 그랬잖아요. 육십오 대 이십 대 십오가요. 그러면 불과 십 년 전, 이십 년 전은 어땠는지 아세요? 네, 그게 탄수화물 비율이요, 뭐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막 이랬습니다. 과거에는요, 우리가 밥만 먹었잖아요. 반찬의 수는 굉장히 적었어요. 심지어는 이런 거 기억나세요? 우리가 <laughs> 간장만 찍어 놓고 여기 저 천장에다가 조기 매달아서 보기만 하고 밥 먹었다고. 네, 이런 적도 많았어요. 그때는 정말 탄수화물이 뭐, 뭐 압도적으로 많았죠. 그런데 그때 비만 없었어요. 탄수화물 많이 먹고도 비만 없었고요. 아, 당뇨, 당뇨도 적었고요. 동맥경화도 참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죄라는 것은 정말 어불성설이죠. 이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가 어, 누구한테 맞느냐? 서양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맞습니다. 서양 사람들한테 어떻게 맞냐면요, 서양 사람들을 보면은요, 탄수화물 사십, 지방 삼십, 단백질 삼십입니다. 이런 분들은요, 탄수화물 좀 낮추고 지방을 좀 더 높인다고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거죠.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에 대한 두 가지 질문이 있죠. 네, 일 번, 과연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가 건강에 좋은가? 네, 이 질문은 정말 불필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일 개월을 넘기는 사람이 없으니 <laughs> 뭐 얘기할 게 없는 거죠. 그래서요, 뭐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요, 뭐 도움도 안 되고 해도 안 된다. 어차피 뭐 일 개월도 안 할 건데 뭐 얘기할 게 없는 거죠. 그런데 뭐 해보시면은요, 아, 이게 이렇구나. 아, 해보니까 <laughs> 내 몸에 이렇구나. 네, 이런 증세도 일으키고, 어, 내가 뭐 이렇게 하기가 어렵구나 라는 체험은 되겠죠. 자, 두 번째 질문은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로 감량을 할 수 있는가? 네. 고지방 저탄수화물, 이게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식단이죠. 네, 식단을 갖다가 내가 이건 먹지 말고 이거는 많이 먹고, 이게 바로 식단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제가 식단 다이어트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 어떻게 됐는지를요. 아, 식단 다이어트는 그래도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한테 맞는 음식에 가깝게 식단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오래 하거든요. 뭐 일 개월 하는 사람, 삼 개월 하는 사람, 일 년 하는 사람, 이렇게 오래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반면에요, 아, 고지방식은 일 개월을 넘기지, 아, 일 개월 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일 개월을 갖다가 정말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감량이 됩니다. 일단은 감량이 돼요. 근데 일 개월 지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원래 식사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찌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 개월 만에, 예, 일 개월 빼고 일 개월 만에 다시 찌우고 일 개월이 넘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전보다 더 찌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이제, 아, 보통 일어나는 아, 결과이고요. 그러면은 사례는 어떤 거냐? 네, 사례가 이제 많이 나오잖아요. 네, 사례는 어떤 거냐? 사례에 나오는 것을 잘 보세요. 그러니까 사례 이렇게 이제 만약에 티비에 나오는 그 사례자들을 보면은요, 아, 이 하, 그 먹는 양을 보시라는 거죠. 먹는 걸 보시면은 정말 맞아요. 정말 지방만 먹고 있고 탄수화물은 거의 안 먹어요. 네, 그거만 조, 어, 조명이 되거든요. 그런데 그 그거만 조명이 되니까 이 사람들이 얼마의 양을 먹는 거를 이게 간과가 되더라고요. 잘 살펴보세요. 상당히 적은 양을 먹습니다. 실제로 먹은 양 자체는 적다는 거죠. 이분이 초반에 살을 뺀 것은요, 식단을 바꿔서 살을 뺀 게 아니고요, 양을 줄였기 때문에 감량이 된 겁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돼요? 이분들이 이제 그 사례자들은 정말 오래 한 사람들이거든요. 굉장히 오래 했어요. 뭐 오 년도 하고 십 년도 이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분이 과거에 뺐다는 거지 똑같이 먹고 있어요. 과거나 지금이나 똑같이 먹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똑같이 적게 먹고 있죠. 그래서 초기에는 뺐어요. 왜냐하면 적게 먹었으니까. 지금은 어떻게 돼요? 네, 지금은 적게 먹는 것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체중이 그대로입니다. 네, 잘 살펴보세요. 이게 조명이 안 돼서 그렇지 실제로 똑같이 먹고 있는데도 더 이상 체중 감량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 사례자인 경우에는 어떻게 됐겠어요? 네, 제가 첫 번째 가정의학과 선생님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초반에 십삼 킬로그램 뺐습니다. 근데 똑같이 먹고 있는데 지금은 다시 찌워서 팔 킬로그램가 다시 찌워서 맨 처음보다는 육 년 됐는데도 불구하고 오 킬로그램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요 유지되는 건 뭐겠어요? 그 전보다는 굉장히 적게 먹고 있는 거죠. 뭐 물론 고지방식을 하고 있지만은요. 아, 두 번째, 세 번째 경우, 네, 외과의사하고, 아, 안과의사 이 두 분은 지금 막 했다는 거거든요. 이분들은 한 육 개월 지나고 일 년 지나 보세요. 어떻게 되나. 네, 거의, 거의 다 다시 찌울 겁니다. 이번에 고지방 다이어트도 이걸 소개한 것은 이제 티비죠. 네, 티비에서는 이제 이런 프로그램들을 자주 합니다. 그럼 왜 그러겠어요? 네, 그래야만 시청률이 올라가는 거죠. 이건 과거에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 직전에 호르몬 다이어트 있었죠. 그 전에 아, 간헐적 단식이라는 게 있었죠. 그 전에 채식 다이어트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시로 이런 이제 다이어트들이 에, 에, 소개가 되는데 가장 큰 이유는 시청률이죠. 남들이 한다거나 대세라고 이것저것 따라하지 마세요. 그것보다는요, 진정으로 내 몸을 바꾸는 감량 다지기 훈련을 한 번만 하는 것은 어떨까요?